안녕하세요. 한보살입니다. 네, 오늘 하지래요. 네, 하지. 네, 일 년 중에 가장 해가 가장 긴 날이라고 그래요. 어, 우리나라는 일 년에 어, 이십사 절기죠. 이십사 절기가 열, 어, 열두 달이니까 한 달에 두 번 정도 어떤 절기가 있는 거예요. 그 중에 하지, 네, 열 번째 절기입니다. 해가 가장 긴 날, 그러니까는 낮이 제일 길다 이 소리죠. 밤이 가장 긴 날을 동지라고 하잖아요. 낮이 가장 긴 날을 하지라고 해요. 올해는 오늘이에요. 하지. 유월 이십일일. 요즘이 항상 하지예요.
그 동지에는 팥을 먹잖아요. 팥죽을 먹잖아요. 하지에는 뭘 먹나요?
하지는 뭐 수박 화채도 먹고 막 이런 거 먹잖아요.
아,
예. 네, 더위니까.
아.
네네네. 하지. 네, 많이 더울 때 폭염이 시작된다는 뜻이죠. 잘 드시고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서 올 한 해 잘 나셨으면 좋겠어요.
여러분, 하프스토어를 아십니까? 티비, 가구, 스마트폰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쇼핑몰. 하프스토어, 티비도 반값, 가구도 반값, 휴대폰 가입하면 많은 혜택을 드립니다. 현명한 소비의 시작, 하프스토어.